승현기업의 타이거폼은 일액형 폴리우레탄 폼으로 스프레이처럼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타이거폼 건 타입을 사용할 때는 먼저 시공할 부분에 분무기로 물을 뿌립니다. 물을 뿌리면 경화 속도가 빨라지고 고르게 시공할 수 있습니다. 그런 다음 먼지나 유분 등을 제거합니다. 사용 전 제품을 이십 회 정도 충분히 흔들어준 후 폼 용기에 안전마개를 떼어내고 똑바로 세워서 전용 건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 장착합니다. 이때 장착 전에 우레탄이 나오지 않게 유출 조절 레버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방아쇠를 잠가야 합니다. 일에서 이 초 레버를 당겨 가스를 제거한 후 레버를 당겨 폼건 속에 폼을 채웁니다. 틈의 하단에서 상단 순서로 분사하는데 이분의 일 정도 채운 후 팽창되도록 합니다. 톱 또는 칼로 마무리합니다. 발포력과 접착력이 뛰어난 승현기업의 타이거폼은 단열, 방음 등 보수 공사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